찢어진 건 나였다.
옷이 바뀌었네? 아하. 끝났어요, 여러분. 아하. 자, 계속 찍고 계시고요.
오늘은 계속 찍으시는 거구나?
자. 네, 예, 그런가 보네요.
그러면 박수를 어떻게 치셔야 되지?
그러면, 그냥 오늘은 너랑 내가 노래 불러야 되겠다.
아, 근데 또 발도 있고 발로 이렇게 구르실 수는 있지 않아?
발도? 아, 카메라가 흔들리잖아.
그런가?
네. 자, 아무튼 <laughs> 오늘도 저희 클럽 마틴을 찾아주신 여러분들 진심으로 감사를 드리면서 이 시간 저희의 명곡이죠. All About Me 그리고 You 함께 불러보고 배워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할 텐데 여러분들이 아무도 안 따라하실 거를 뻔히 알기 때문에 저희가 열심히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하지만 같이 부르시고 싶은 분들이 계신다면 같이 참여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시겠죠? 네, 그래서 제가 한번 알려드릴게요.
네!
오늘은 특별히 촬영하는 날이니까 노래. 그래서 제 안무가 좀 약간 방해가 될 수 있으니까 노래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리틀 잭이 노래하네. 둘, 셋, 넷.
리틀 잭이 노래하네.
한 번 더. 리틀 잭이 노래하네. 둘, 셋, 넷.
리틀 잭이 노래하네.
<laughs> 잠깐만. 나 지금 뭐 재밌는 거 봤어.
뭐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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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요?
소리는 안 내시고.
아!
아, 참 귀여우십니다. 자, 아무튼 그러면 너랑 내가 힘내서 달려볼까?
달려볼까?
오케이, 소리 질러! 가자! 준비됐어? 1, 2, 3, 4! 리틀 잭이 노래하네. 리틀 잭이 노래하네. 내 기타와 내 노래는 이 세상을 노래하네. 내가 누구? 리틀 잭. 여기 나의 무대 날 공짜로 만날 순 없어. 널 만나기 위해 1000번의 데모를 녹음했어. 아득한 축축한 클럽에서 손잡이들에게 내 꿈을 들려줬어. 그 짧고 지저분한 방에서 밤새도록 너를 썼어. 리틀 잭이 노래하네. 리틀 잭이 노래하네. 내 기타와 내 노래는 이 세상을 노래하네. 리틀 잭. 오케이, 가자! 소리 질러! 1, 2, 3!
소개합니다. 빅주리!
나쁜 일이 생겼을
오!
제일 먼저 기대고 싶은 건 너.
어허!
나나나나나.
하루가 끝나 힘겨운 순간에도
자, 질 수 없다. 띵!
아무도 나는 나를.
틀렸어. 제일 먼저 기대고 싶은 건 너. 엉망으로 망친 나 안에도 괴로운 순간에도 나 아침에 꼭 마셔야 하는 따뜻한 커피 한 잔 같아. 놓치면 안 될 기차 같아. 저녁 필요한 디저트 같아. 어유후후 어유후후 언제나 내 곁에 있어줘. 내 곁에 머물러줘. 날 미워하지 말아줘. 오케이, 계속해서 저희 최고의 밴드 리틀잭 밴드를 소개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줄리 소리 질러! 좋아. 자, 제초 피아노에 존, 베이스 네! 기타 벤! 드럼에 벤! 세컨 보컬에 빅주리!
너와 나 함께 있으려던가 흩어진 너를 들어보아도 세상이 모두 부숴버렸어. 너와 날 모두 부셔버렸어. 결론 이제 뒷골목에 나는 그곳에서 울었어.
그 뒷골목에서 나는 그곳에서 울었어. 나는 그곳에서 울었어.
아, 진짜 근데 다들 너무 아쉬우시겠다.
아, 좋았어.
소리 얼마나 지르고 싶으실까.
아니, 난 내가 만족했으니까 됐어. <laughs> 자, 오케이. 준비됐어요?
준비됐어?
오케이, 가보자! 1, 2, 3, 아웃! 넌 내게 부르다 그랬다. 놓치면 안 될 노래 같아. 숨겨둔 서랍 속에 모은 나의 리틀 잭을 노래하게 해. Oh you, oh you, 언제나 내 곁에 있어줘. Oh, 내 곁에 머물러줘. You, 날 미워하지 마라. 내 노래를 들어달라고 애원하지 않을게. 날 좋아해달라고 말하지도 않을게. 그냥 있는 그대로의 나를 봐줘. 내 진심을 다 부를게. 오늘 밤이 어유우우 어유후후 언제나 내 곁에 있어줘. 내 곁에 머물러줘. 날 미워하지 마라. 날 버리지는 마라. 날 버리지는 마라. 날 미워하지 마라. 내겐 너뿐이야. 내게 너뿐이야. 고생했다. 감사합니다. 조심히 들어가세요.
진짜 너무해.
자, 카메라 내려놓으시면 한 곡 더 할게요. 자, 빨리 내려놓으세요. 뭐 할까? 우리 준비하자.
Whisper.
위스프에? 마침 그 시가 여기 있네.